네, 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 첫 시간도 주님 앞에 새벽 예배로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올려드리는 새벽 예배가 오직 신령과 진정으로 거룩함으로 구별됨으로 하나님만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산 제사의 예배와 기도회가 될 수 있도록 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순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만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한 소식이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힘으로 곧 증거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성령이 오셨네. 아멘입니다.
누가 가서 거둘까? 어서 가자 밭으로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주소서. 주가 두고 다니시면 모르나 따르는 자 적구나. 보라 주의 사랑하는 익은 곡식을 어서 거두러 가자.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주가 나를 도로 기뻐 가서 일하리. 주가 명령 내리실 때 능력 받아서 기뻐 거두리로다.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clears throat> 아멘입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이 창세기 22장 16절에서 17절. 오늘 제목이 내 아들 독자도 아끼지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와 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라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번성케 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아멘. <clears throat> 네, 그렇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오늘 <clears throat> 아브라함 말씀 많이 드리고 있는데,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행위로서는 빼놓을 수 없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 관해서 성경은 기초를 삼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브라함을 기초를 삼는 것은 아브라함과 동떨어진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사역, 일이 있고 또 말씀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한 인물을 통해서 <clears throat> 오늘 아버지의 뜻을 펼치는 것을 볼 때 그것이 아브라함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고 이 아브라함에게 벌어졌던 일들은 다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있는 그 내용과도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이제 의미적인 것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시는 말씀이 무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깨닫고 알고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이렇게 순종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좀 깨닫는 시간이 돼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아브라함에게 이제 이 내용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정착을 하고 굉장히 나름대로 삶을 꾸려가고 있는 그 상황이죠. <clears throat> 그러므로 이제 그렇지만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그 시험은 이제 이 <clears throat> 오늘 제목처럼 오늘 내 아들 독자를 번제를 드려라 라고 하는 시험이 닥쳐온 거예요. 우리가 이제 창세기 22장 1절부터 쭉 스토리의 하반부가 오늘 이 내용이죠. 그 이삭을 번제를 드리라고 하는 것은 도무지 사람 사는 사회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그런 내용이에요. 이해가 되지 않는다 이 말이죠. 우리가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꼭 사람 생각으로 생각이 다 되어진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나에게 하셨을까? 또 나에게 이루어지는 일이 무엇일까? 왜 하나님께서 나를 들었다 놨다, 살렸다 죽였다. 아니 뭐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은 그냥 뭐 <clears throat> 속된 말로 운이 좀 없었다, 운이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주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삶 속에서 크고 작은 일들이 우리에게 있는데, 물론 매 순간마다 우리는 선택하는 삶을 사는데 잘못 선택해서 그 어려움들이 찾아왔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 삶은 뭐 그런 삶으로 살지만, 그러나 주님 안에서 주님께서 내게 지혜를 주시고 영감을 주시고 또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그 말씀으로 살아가는 그 삶 속에서 크고 작은 일들이 이제 뭐 좋은 일도 있겠지만 안 좋은 일도 있고, 또 앞이 안 보이는, 주님을 따르는데 앞이 안 보이는 그런 삶도 있을 수가 있어요. 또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시냐라고 할 때 그냥 개인적으로 뭐 좀 해봐라 이러면 좋겠죠. 물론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특별히 만나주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노아도 마찬가지고 구약의 많은 유인들은 하나님 개별적으로, 그러나 또 나라가 세워졌을 때는 선지자를 통해서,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시대는 우리 요한계시록에 볼 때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데, 지금 현 시대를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신다면 교회를 통해서, 교회 강단을 통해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라고 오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절대 하나님의 사역은 개인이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럼 교회를 뭐하러 세웠겠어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를 세운 것은 오늘 마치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셨듯이 오늘 교회에게, 각각의 그 교회들에게 오늘 할 일과 해야 될 일들을 맡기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냥 교회가 갑자기 뭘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일이 아니고 뭘 해야 된다고 해서 갑자기 하는 일이 아니라 그 시대를 살면서 그때에 하나님이 그 사역이 필요한 내용을 오늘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요. 그래 오늘 아브라함에게 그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그 시대도 뭐 굉장히 혼란한 시대인데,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 이제 독자 이삭을 번제를 드려라, 제단에 드려라 라고 할 때 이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모리아 땅으로 이제 하인 두 명을 데리고 떠나는 거예요. 떠나면서 산 밑에서 거의 다 도착한 모리아 땅의 모리아산 그 근처에서 하인 둘을 다시 거기에서 하인 둘은 멈추게 하고, 그 산을 오를 때 하는 말이 내가 다시 돌아오겠다는 말이 아니고 우리가 다시 돌아온다, 이런 말을, 우리가 다시 돌아올 때까지 너희는 여기 있어라. 뭐 성경은 차치 않겠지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그러니까 우리라고 하는 것은 이미 아브라함도 번제를 드리려고 하지만 다시 살리실 것이라고 하는 생명신학을 그가 지금 말하면 지금의 신학 언어로 용어로 말한다고 하면 생명신학을 이 <clears throat> 아브라함은 알고 있지 않았는가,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 오늘 당당하게 가서 이제 이 번제를 드리려고 올라가는 차원에 이삭이 묻습니다. 아버지, 다 제사를 드릴 장작도 또 뭐 여러 가지 준비는 다 됐는데 제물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랬을 때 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주께서 다 준비하셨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느냐, 지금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내가 깨닫고 이 시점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지. 예. 우리의 신앙은요, 나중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이 중요한 겁니다. 지금 해야 될 일을 해야 나중이 있는 것이지, 나중에 뭘 어떻게 한다고 나중에 있습니까? 예. 지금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브라함이 지금 순종의 과정이, 아니 그냥 앞마당에서 번제를 드릴 수도 있는데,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사라와 이삭을 번제 드리는데 상의하지 않았다는 의미예요. 사래와 같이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 성경 구절은 없어요. 만약에 사래에게 이삭을 제단에 드린다고, 번제를 드린다고 하면은 어떻게 하겠어요? 차라리 나를 죽이고 가라고 하지 않았겠어요? 그랬는지 어쨌는지 성경에는 뭐 사래가 심히 고민했더라, 뭐 이런 얘기는 전혀, 사래 얘기는 한마디도 안 나옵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 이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오늘 하루를 하나님이 주어진 삶 속에서 어떤 말씀을 들으면서 살 것인지. 하나님은 좌측을 쳐다보고 있는데 나는 우측을 쳐다보면서 이거라고 이 삶이라고 하면서 살고 있지는 않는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진정 원하는 것이 있는데 그건 모른 채 하고 마치 나의 그냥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라고 한다면 그 삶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겠느냐? 영광이 안 된다고 봅니다. 오늘 나에게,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사명은 교회를 통해서 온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뭐겠어요? 예. 크고 작은 일들이 있겠지만 큰 일은 우리가 이제 3년 전에 노회를 섬기는 그런 일을 우리에게 맡겨서 어쨌든 지금 잘 하고 있고, 우리 교회가 또 이제 지역사회를 우리 교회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셔서 섬기려고 준비하는 단계가 있는데요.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사명이 마치 제단에 이삭을 드린 거와 무엇이 다르겠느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소리가 안 들리고 엉뚱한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잘했다, 충성된 우리 자녀들아, 물론 사역적으로 볼 때는 종들아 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열심히 한 단계 한 단계 넘어갈 때, 하나님이 일을 맡기시면요, 그 다음에는 복이 옵니다. 그것에 순종할 때. 오늘 17절에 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이 내용은 위에 말씀처럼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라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독자를 제단에 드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브라함이 칼을 하늘 높이 들고 하는 장면이 이제 이 <clears throat> 제단에서 이제 번제를 드리려고 할 때 칼을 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이삭은 제단에 바쳐졌다는 거거든요. 그렇게 학자들이 해석을 하고 많은 강단이 그렇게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바쳐졌다는 거죠. 그런 것처럼 이미 순종하는 그 내용을 통해서 오늘 17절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져야 됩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아니 어떤 일을 통해서 큰 복을 받겠느냐. 우리에게 주어진 미션, 우리에게 주어진 사역, 사명을 통해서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 큰 복이 허락이 되는 것이죠. 내가 다른 것에서 복 받는다고요? 그건 좀 엉뚱하지 않냐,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엄청나겠다는 거예요. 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이게 대단한 일이냐 이 말이죠. 그것처럼 그렇게 번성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 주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면서 동떨어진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삶이 아니라 오늘 제대로 인도함 받는 하나님이 나에게, 우리에게 뭘 원하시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잘 깨달으셔서 집중하셔서 헌신할 일은 헌신하고, 봉사할 일은 봉사하고, 기도할 일은 기도하고, 또 성경으로 돌아가서 말씀을 상고하는 일에 우리가 더 집중한다면 이 시대를 멋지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새벽을 깨워서 새벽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이 이렇게 멋진 삶을 살 준비가 된 분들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오늘도 여러분들 참 잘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깨운 새벽이 여러분들을 크게 축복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실한 믿음이 있습니다. 참 잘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